EXK 카드를 바로 이제 써보기로 했죠. EXK 카드의 효용성. 첫 번째는 간편하다. 그러니까 ATM 기기에 가셔가지고 2만 달러를 인출을 한 거죠. 안녕하세요, 우디노 여러분, 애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하는 미션 중에 하나인 그 환전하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치앙마이 와가지고 미국 달러를 현지 화폐로 환전한 게 아니라 EXK 카드로 바로 생활비를 이제 인출을 했어요. 이렇게 진행을 한 데에는 첫 번째는 혹시 현금 없이도 뭔가 현지에서 계속 이렇게 카드를 활용해도 괜찮을까요? 수수료 부분이겠죠. 수수료가 계속 나가면 어쨌든 되게 부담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아까우니까 달러를 꼭 환전하지 않고도 EXK를 가지고 계속 한번 생활비를 출금을 한번 해보려고 했고, 두 번째로 제가 미국 달러를 많이 환전을 안 해왔어요. 한 100만 원 정도? 그래서 최대한 얘는 안 쓰고 비상용으로 좀 두고, 동남아에서는 EXK 카드, 호주나 유럽 가서는 GMC 카드를 활용을 하려고 했죠. 근데 이제 정 만약에 현금이 필요하면 그때 미국 달러를 뭐 쓴다든지. 어떤 게 제일 나은 선택일까? 미국 달러를 현지 와서 현금으로 환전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인천공항에서 그냥 태국 돈으로 바로 환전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EXK 카드로 현금 인출을 해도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계산했을 때 손해를 보는 게 아닐까? 이거를 이제 좀 실험을 해보고자 EXK 카드를 바로 이제 써보기로 했죠. 70만 원을 이제 뽑는다라고 생각하고 바트 기준으로 2만 밧을 중심으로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이때가 2019년 1월 11일 기준이니까 그때 환율로 이제 좀 계산을 해가지고 계산기를 두들렸고요. 그래서 첫 번째, 미국 달러를 바트로 환전을 했을 때의 금액은 이제 막 복잡해요. 뭐 루시가 이쪽이나 이쪽에 뭔가 이렇게 뭐 자료를 해주겠죠? 근데 이제 이게 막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복잡해요, 얘는 좀. 근데 결론적으로 한국 돈 2만 바트를 기준으로 하니까 한국 돈 70만 9,603원이 나왔어요. 근데 만약에 인천공항에서 태국 돈으로 환전을 한다 했을 때는 71만 7천 원. EXK 카드로 현금 인출을 하니까 71만 5원이 나온 거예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미국 달러를 태국 바트로 환전하는 게 제일 나았죠. 조금 더 숫자를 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미국 달러를 현지 환전으로 환전하는 거랑 EXK 카드랑 큰 차이가 없었어요. 630원 차이. 근데 이거를 조금 몇 가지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시간 비용이 다 들어요. 매번 환율 우대가 좋은 환전소를 찾아가야 하는 비용, 공항에서 환전소를 찾아가야 되는 비용, 그리고 인터넷으로 환전 신청을 해야 되는 시간 비용이 있는데, 물론 이제 어차피 미국 달러를 환전할 거면 상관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국 달러를 현지에서 환전하는 거나 EXK로 환전하는 거나 크게 차이가 없었어요. 대신에 인천공항에서 태국 바트로 바꿔오는 게 제일 좀 손해인? 근데 이거는 어찌 보면 환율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또 다를 수는 있지만 어쨌든 태국 돈은 50% 환율 우대밖에 못 받으니까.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EXK 카드의 효용성. 첫 번째는 간편하다. 현금처럼 이렇게 두껍게 막 $1,000 이렇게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2% 달러, 2달러의 어떤 낮은 수수료다. 그리고 이제 현금 떨어졌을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광고는 아니지만 이 EXK 카드를 좀 잘 활용하면 현금에 대한 걱정 없이도 여행을 오랫동안 하는데 무리가 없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 차이를 비교를 해보니 큰 비용의 차이가 안 나더라. 이 치앙마이 현지에서 현금 인출을 할 수 있는 데가 꽤 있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디서 하냐면 카시콘타이라는 은행이 있는데 님만해민에 있는 카시콘타이에서 현금 인출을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초록색 간판인데 이 은행이라고 해서 다 EXK 카드로 현금 인출이 되긴 되죠. 되긴 되는데 그 달러, 2달러의 혜택을 못 받는? 왜냐하면 제가 마야몰에서 했을 때는 2달러가 아니었어요. 그냥 평소에 현금 인출을 하듯이 좀 그 높은 수수료가 물렸고, 근데 님만해민에 있는 카시콘타이 은행에 여기에 이렇게 크게 써 있어요. 막 K하고 Expert라고 되어 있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 멀리서도 좀 간판이 잘 보이긴 하지만 지도에서 이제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기에 가셔서 현금 인출을 하시면 2달러예요. 낮은 수수료로 현금 인출을 할 수 있는 거죠. 따라 해보면 ATM 기기에 가셔가지고 핀번호를 4자리를 넣는 걸로 아는데 혹시 다른 기기라고 한다면 핀번호 플러스 뒤에 00을 붙여야 될 수도 있어요. 다음 단계로 이제 영어, 언어를 영어로 바꾸신 다음에 그래도 그나마 읽을 수 있는 게 영어거든요. 영어로 바꾸시고 현금 인출할 수 있는 단위가 나와요. 1000, 2000, 5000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저는 2만 달러를 할 건데 여기 2만 달러 표시가 없어요. 그래서 숫자를 누르겠다라는 그 표시가 있어요. 그걸 누르면 내가 직접 이제 금액을 입력할 수가 있거든요.
최대 3만 달러까지 가능한 걸로 아는데 2만 달러를 인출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바로 금액을 확인을 해봤더니 71만 원이 나가 있었던 거죠. 네, 크게 어렵지 않은데 이 EXK 카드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현금 인출이 가능하고 ATM 기기를 지정해 놓은 지도가 있어요. 그거를 이제 참고를 하셔도 되고, 유의할 점은 제공하는 은행이라 할지라도 되는 곳이 있고 안 되는 곳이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하시고 인출을 하셔야 $2의 수수료만 지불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현금 인출을 어떻게 할지 상황에 맞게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구독, 알림을 해주시면 안녕!